I'll never forget this day.
3회 NEW 모드 CPU 토너먼트 4강전 첫 번째 매치는 6도 선임 모드 나루토 대 시카마루의 경기입니다. 자, 우선 이 두 캐릭터 모두 정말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왔어요. 근데 우선은 6도 나루토 같은 경우에는 지지난 대회와 지난 대회 우승자들을 꺾고 올라왔고, 시카마루 또한 지난 대회 결승전에 진출했던 데이다라를 꺾고 올라왔단 말이죠. 자, 전력 비교를 하자면 막상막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4강전부터는 3판 2선승제이기 때문에 자, 단판에서 모든 걸 쏟아 붓는다고 해도 끝장이 나진 않아요. 네, 기회가 한 번씩 남아있고, 와, 시카마루 5위 들어가는데요. 자, 하지만 나루토 만약에 이번 세트를 빼앗겨도 3판 2선승제이기 때문에 자, 여유롭게 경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카마루 거센 압박. 자, 나루토 차크라 모아주는데요. 자, 따라와서 나선수리검. 와, 스틱 어택이니까 바로 튕겨내는 모습. 네. 자, 나루토도 오이를 써봤지만 너무 섣부른 판단이었던 것 같고요. 네, 거리가 맞지 않았죠? 자, 스틱 어택 들어갑니다. 자, 다운된 상태의 시카마루. 자, 다시 한번 나선 수리검. 자, 시카마루와 나루토 서로 차크라가 없기 때문에 차크라를 모을 거예요. 그렇죠? 아, 시카마루는 모으지 않고 대시를 하는 선택을 했어요. 오히려 허를 찌르는 모습. 자, 나루토의 바꿔치기가 차는 도중에 써버렸기 때문에 네, 바꿔치기가 지금 차다 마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개밖에 안 남았죠? 반면에 시카마루는 바꿔치기가 4개고 체력도 많기 때문에 여유롭게 원거리에서 표창만 쏴줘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표창만 쏴줘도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오히려 조급한 건 나루토입니다. 자, 접근할 거예요. 자, 스틱 어택 써주는 시카마루 대시해주고 차크라 대시 오이! 아, 들어가지 않았어요. 예, 나루토의 오이 판정이 장점이 무엇이냐면 오이를 쓸 때 무적입니다. 근데 단점이 무엇이냐? 무적이고 본인의 캐릭터가 투명화되기 때문에 예, 상대 캐릭터를 거리가 안 되면 뚫어버려요. 네, 그래서 저렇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자, 평타 때려주는 시카마루. 자, 이거 마무리될 기세인데요. 오이에 오이! 자, 그렇죠. 보셨죠? 예, 투명화되기 때문에 예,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방금은 위험한 순간에 나루토가 잘 대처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나루토 눈이 빠졌는데 눈이 빠졌을 때부터 강력해지는 6도 나루토 모드이기 때문에 자, 시카마루 네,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두뇌파 닌자이기 때문에 자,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자, 본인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오이 들어가지 않겠죠? 와, 수리검 깔아두고 대시 오는 거 보세요. 영리합니다. 자, 시카마루 네. 자, 이타치와 마다라를 꺾고 온 나루토를 리드해가고 있어요.
자, 시간초도 얼마 남지 않았고 나루토의 잡기가 들어가긴 했는데 여기서 스틱 어택이나 뭐 잡기 계속해서 써주지 않는다면 힘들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얼마 없기 때문에 자, 이제는 큰 거밖에 노릴 게 없어요. 하지만 바꿔치기가 없기 때문에 시카마루가 평타를 때려주면서 1세트 약간은 허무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시카마루가 손쉽게 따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0으로 시카마루의 우위인 상황. 자, 오이 써주는 나루토. 와, 이게 들어가네요. 자, 저번 세트에 내가 당했던 오이, 이번에는 내가 갚아주마. 자, 오이 시원하게 들어가면서 시카마루의 체력 4분의 1이 깎였습니다. 자, 차크라 모아준 나루토. 네. 자, 좋은 선택이에요. 서로 뒤로 빠지는 모습. 자, 스틱 어택. 그렇죠. 나루토는 뒤로 빠졌다가도 이렇게 훅 들어오기 때문에 자, 시카마루 조심을 해야겠고요. 자, 잡기까지 정확하게 들어가 주면서 자, 굉장히 첫 세트와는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시카마루의 반격기로 인해서 흐름이 끊겼고요. 자, 공중평타 때려주는 나루토. 자, 시카마루의 평타. 네, 근접전을 선택하는 시카마루의 선택인데, 지금 나루토 바꿔치기를 전혀 쓰고 있지 않아요. 체력 많이 달았습니다. 자, 차크라 대시 나루토. 와, 차크라 대시. 와, 저게 무슨, 예, 차크라 대시를 쓴 나루토의, 뭐라 해야 될까. 그 바꿔치기를 써서, 예, 나루토가 스틱 어택을 가는 방향으로 바꿔치기가, 네, 됐어요. 된 다음에 바로 인술을 써주면서 극딜을 넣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자, 방금은 정말 말로 설명하기 힘든 만큼, 굉장한 장면이 나오지 않았나. 자, 시카마루 각성 가는데요. 자, 각성을 가면 나루토 힘듭니다. 와, 원거리에서 지금 인술까지 수리검으로 캔슬시켜주고요. 자, 시카마루의 턴인데요. 하지만 잡기로 나루토 위기 상황 타개. 자, 오이 깔아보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수리검. 네. 자, 서로 차크라 대시. 자, 시카마루의 평타. 이거 다 들어가면 위험해요. 자, 뒤로 빠지면서 인술을 써봤는데, 네, 판정이 좋지 않았어요. 코코볼 튕겨나오고, 아, 지금 저 코코볼 사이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평타, 시카마루, 스틱 어택, 나루토, 끝날 것 같은데요. 스틱 어택이 마지막에 허쳤어요. 자, 나루토에겐 기회가 되었고, 자, 스틱 어택, 나루토, 시카마루 너프 상태이기 때문에 데미지는 2배로 들어갑니다. 자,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나루토도 각성 갈 수 있고 오이를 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스틱 어택 카운터 후딜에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 바꿔치기고 뭐고 쓸 수가 없죠. 자, 지금 피 역전했고 여기서 중요한데 스틱 어택으로 역전! 아직 끝나지 않았다. 6도 나루토의 승리로 1대1로 점수 따라가는 나루토입니다. 자, 마지막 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치열한 두 번째 세트였고, 네. 자, 역시나 경기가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예요. 자, 평타 때려준 시카마루 수리검으로 계속해서 평타 갉아먹어주면서 좋습니다. 와, 이거 다 들어가네요. 네. 아, 나루토 바꿔치기를 한 개도 안 쓴 거 이거 되게 큰, 네, 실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인술을 써봤지만 데미지가 조금밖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방금은 나루토의 다운 인술이었던 것 같은데 다운 인술이 판정은 좋은데 데미지가 약해요. 자, 수리검 뚫고 오는 시카마루, 지속적인 압박, 나루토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아, 네. 공중의 수리검 때문에 다시 한번 튕겨나가고 바운드 상태에서 와, 찍어내리는 시카마루. 지금 정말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나루토가 아무리 후반전에 강하다고는 하지만, 자, 이렇게 시카마루와 체력이 한 줄 차이가 났을 때 첫 번째 세트에서는 그냥 무너졌거든요. 자, 공격력 up 아이템을 먹고, 자, 야, 이게 무슨, 방금은 공격력 up 아이템을 먹고 오이를 쓴 거 약간은 무리수였어요. 근데 시카마루가 그 무리수를 받아줬습니다. 예, 저거는 기본 차크라 대시, 예, 앞으로 가는 차크라 대시를 썼다면 거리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뒤로 가는 차크라 대시, 백대시를 썼기 때문에 들어간 모습이었고요. 아, 시카마루 선택이 좋지 않았어요. 자, 이걸 맞추고도 이기기란 힘들 수도 있거든요. 자, 지금 그나마 나루토의 바꿔치기가 두 개일 때, 그렇죠, 쓰게 만들어야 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쓰게 만들었고, 자, 원거리에서 수리검 다시 한번 나루토의 바꿔치기 관리를 망쳐버리는 시카마루 좋습니다. 자, 나루토는 바꿔치기 관리를 너무 못하고 있고, 자, 스틱 어택 두 번 깔아봤지만 들어가지 않는 모습. 자, 각성을 가서 쿠라마와 힘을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나루토. 자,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지금 수리검 때문에 접근도 못하고 튕겨나오고, 자, 차크라 수리검. 네, 차크라 수리검은 좋아요. 자, 각성 가야죠. 아, 각성 못 가네요. 각성을 안 가는 게, 예, 좋지 않은 선택인데, 자, 그래도 지켜봐야 합니다. 나루토 아까 이 체력에서 역전했거든요. 자, 시카마루는 지금 끝내야 돼요. 저번 세트처럼 안 당하려면 지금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확실히 끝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수리검이네요. 와, 나루토 바꿔치기 4개 다 빠졌어요. 지금 5위! 와, 이게 또 들어가네요. 6도 나루토의 5위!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5위 들어가면 피 비슷해집니다. 자, 하지만 시카마루가 여전히 유리한 것은 사실이에요. 왜냐면 나루토는 바꿔치기 한 개도 없어요. 평타 들어가는 순간 끝납니다. 하지만 시카마루는 기회가 4번이나 있어요. 아, 거기서 똥 싸면 안 돼요. 시카마루 거기서 똥 싸는 건 진짜 무리수예요. 자, 여기서 시카마루, 아, 가드 하락 부정, 아, 그렇죠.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수리검이죠.
아, 이렇게 해서 시카마루가 결승전으로 진출합니다. 자, 4강전 두 번째 매치, 순신의 사스케 대 이데미츠카게 경기입니다. 그리고 방금 4강전 첫 번째 경기 때 제 마이크 설정이 증폭이 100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소리가 조금 크셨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지금은 마이크 설정 잘 해놨어요. 예, 괜찮죠? 마이크 소리. 물론 실시간 반응을 얻을 순 없지만. 자, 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해명 해안 맵이 나왔어요. 자, 이거 완전 미즈카게를 위한 맵인데요. 자, 과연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자, 우선 잡기 먼저 써준 순신의 사스케. 자, 순신의 사스케는 아무래도 근접전이 상당히 강한 모드인데 미즈카게는 원거리전에 강하단 말이에요. 굳이 따지자면 데이다라 같은 캐릭터예요, 미즈카게는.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벌리는 미즈카게를 따라가야만이 순신의 사스케가 승리를 할 수 있고, 그 따라오는 것을 막아야만이 미즈카게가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서로 굉장히 조심해야 될 점이 많겠죠? 자, 우선은 이렇게 거리가 벌어지면 미즈카게의 턴이에요. 하지만 이때 따라오는 게 순신의 사스케의 힘이고, 오이 콤보까지 때려주면서, 와, 그의 눈이 내가 얼마나 날카로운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이 들어가면은 네, 체력 4분의 1 이상 깎이고요. 자, 이데미즈카게, 자, 인술, 자, 인술로 날리면서 원거리. 자, 여기서 이제 물총 쏘겠죠? 자, 차크라 수리검. 네, 스틱 어택으로 다시 한번 날려주면서, 그렇죠, 니가와의 끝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stick attack, counter attack 쳐주는 순신의 사스케 수리검까지 계속해서, 자, 뭘 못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 끝까지 견제하기 때문에. 자, 하지만 지금 순신의 사스케 차크라가 없기 때문에 지금이 미즈카게의 턴입니다. 자, 이제 물총 쏠 거예요. 자, 이제 물총 쏘죠. 이 물총 조심해야 돼요. 아, 수룡탄까지 들어가면 데미지 굉장히 많이 달죠. 자, 지상에서 지속적인 압박, 공중에서 물총 난사. 아, 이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접에서는 순신의 사스케가 강할지 몰라도 원거리 캐릭터인 미즈카게를 거리를 벌리게 냅두면 이길 수가 없어요. 자, 평타 다 들어가고 다시 한번 원거리로 가는 미즈카게. 자, 대치 상황에서 잡기 피해주는 미즈카게. 공중평타 다 맞았죠. 바꿔치기를 너무 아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뒤로 빠지는 미즈카게. 자, 수리검 난사, 순신 바꿔치기 다 뺐죠. 지금 들어가야 돼요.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왔죠? 자, 이거 평타 끝까지 다 때릴 기세 데미지 많이 답니다. 자, 잡기로 캔슬하는 순신, 캔슬하고 다시 한번 차크라 대시 평타 압박. 아, 수리검 데미지까지 엄청난데요. 자, 미즈카게 이제는 거리를 벌리고 수리검만 날려야 돼. 이거 그렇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자, 스틱 어택 그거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자, 평타로 가겠다고요? 그건 안 돼요. 와, 공중 수리검 미즈카게. 자, 물총으로.
자, 이거 경기 어떻게 되나요? 자, 우선은 유리한 상황인 미즈카게 바꿔치기가 4개이기 때문에 아, 수리검 난사하는데요. 바꿔치기가 없는 순신의 사스케 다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수룡탄 마무리. 아, 순신의 사스케 분명히 중반까지는 운영이 좋았습니다. 근데 후반에 너무 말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미즈카게가 1세트 먼저 앞서갑니다. 아, 1세트 따내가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경기 두 번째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흥분이 가라앉지 않는 상태에서 오이 콤보로 시작하는 순신의 사스케. 아, 분명히 초반과 중반 운영은 지금 앞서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상성으로 봤을 때 미즈카게가 유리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미즈카게에게 원거리에 그 거리를 주게 되면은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거리 주면 안 돼요. 거리 주면 미즈카게, 예, 미즈카게의 세상입니다. 자, 미즈카게 존을 만들어줘선 안 되고, 그래서 따라가야 되죠. 물어뜯어야 됩니다. 자, 물어뜯지 못하면 원거리에서 사냥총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인술 따라가고 데미지 입히고 공중수리검 수룡탄. 아, 거리 벌리게 냅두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순신의 사스케 걸어오는 거 좋지 않습니다. 차크라 대시 무조건 써야 돼요. 안 쓰면 다 맞고요. 와, 이거 예, 역시나 상성상으로 밀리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원거리전 가는 거 안 좋아요. 그렇죠. 지금 수리검 깔고 대시 오는 건 좋았습니다. 수리검을 깔면은 물총을 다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건 좋았고요. 자, 다시 한번 오이 콤보! 아, <laughs> 대단하네요. 예, 확실히 순신의 사스케 오이 콤보 하나만큼은 인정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체력 역전하겠죠? 자, 체력 역전 미세한 차이지만 순신의 사스케가 유리한 상황. 자, 이동속도 up 아이템을 먹고 스틱 어택. 이동속도 up 아이템을 먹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순신의 사스케에게 접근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날려주면서 자, 뒤로 빠지는 미즈카게 카운터 어택 동시에 썼죠. 네, 약간 방금은 좋지 않네요. 자, 서로 원거리에서 점프 콩콩이. 네. 자, 차크라 모드 순신의 사스케. 아, 계속 거리 벌리는 거예요. 네. 자, 인술. 아, 보지 못했어요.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순신의 사스케 물총 맞게 되면 2대 0으로 패배할 수도 있거든요. 아, 바꿔치기 쓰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아, 원거리 공중수리검 난사. 다행히 수룡탄까지 맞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가 있는 상황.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공중평타 잘 때리고 수리검. 자, 미즈카게 뒤로 빠져야 되는데 순신의 사스케가 놓아주지 않고요. 순신의 사스케 여기서 오이 콤보! 한 라운드에 3번이나. 와, <laughs> 미쳤어요.
와, 대박이네요 진짜. 미즈카게 이거는 바꿔치기를 써줬어야 되는데 안 쓴 게 정말 큰 화근이 되었습니다. 지금 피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건 막말로 수리검 두 대만 맞아도 죽을 피고, 수리검 한 대! 바꿔치기 썼죠. 자, 원거리에서 물총난사. 그렇죠? 지금 본인에게 답은 물총난사밖에 없는데, 자, 남은 시간 9초, 8초, 각성 가는 미즈카게. 자, 과연 각성은 좋은 선택이었을까요? 분명히 수리검 데미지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 이거 평타로 순신의 사스케가 마무리 짓는, 네, 마무리 안 됐고, 수리검! 아, 평타로 마무리. 와, 진짜 정말 명경기였습니다. 네. 자, 순신의 사스케 한 라운드에 3번이나 오이 콤보를 써주면서 정말 상성의 불리함을 본인의 실력으로 메꿔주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마지막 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결승전으로 진출하게 될 캐릭터는 무엇일지. 자, 마지막 세트. 여기서 운명이 결정됩니다. 자, 우선은 수리검 압박 써주는 미즈카게, 그 이후에 착지 타이밍에 스틱 어택까지 꽂아주면서, 자, 굉장히 초반 흐름이 좋은 미즈카게입니다. 자, 평타. 자, 지금 오히려 근접전을 2대 미즈카게가, 예, 자, 선택하고 있는데 과연 좋은 선택일지는 의문이에요. 왜냐면 순신의 사스케와 근접전에서 붙어서 이길만한 캐릭터 제가 보기에는 별로 없거든요. 자, 적어도 미즈카게는 평타대전으로는 이길 수 없는 캐릭터는 맞습니다. 자, 우선 스피드에서 굉장히 밀리기 때문에 오이! 생오이 피했죠. 자, 생오이 다시 한번 미쳤어요. 아, 오이 성애자. 와, 정말 야채를 좋아하는 사스케고, 와, 오이를 벌써, 예, 이번 3판 2선승제에서 벌써 4번 이상 나왔기 때문에, 자, 방금 콤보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생으로 썼기 때문에 데미지가 조금 더 강력했고요. 공중평타까지 때려준 순신의 사스케. 와, 미즈카게 뒤로 빠져야 되는데 지금 왜 근접전을 왜 선택했나요? 미즈카게는 뒤로 빠지면서, 예, 물총만 쏴야 됩니다. 지금 저럴 때가 아니에요. 왜 공중수리검을 안 날리고 평타대전으로 가나요? 이거 왜 그러나요, 진짜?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 잘하는데요? 예, 갑자기 잘해주는. 자, 미즈카게. 역시 제가 까면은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모드 캐릭터들입니다. 자, 여기서, 자, 미즈카게도 사실 오이가 있기 때문에, 예, 원거리에서 한번 오이 깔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 자, 뒤로 빠지는 미즈카게. 아, 수리검 난사! 와, 본인이 당했던 거 역으로 당하고 있어요, 미즈카게. 자, 순신의 사스케 여유롭죠? 아, 미즈카게 이거 바꿔치기 없기 때문에 다 맞아야 돼요. 다 맞더라도 살 수는 있는데, 여기서 역전하기란 진짜 힘들거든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수리검! 방금, 예, 급소를 스쳐 지나간 게 다행인데, 마지막에 평타로, 예, 마무리되면서, 급소를 비껴 스쳐나간 게 다행이었지만, 평타로 깔끔하게 순신의 사스케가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원거리 캐릭터인 미즈카게는 4강전에서 탈락을 하게 되고요. 자, 결승전으로 순신의 사스케가 4강전 징크스를 깨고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3회 모드 CPU 토너먼트 결승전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결승전에서 제가 시카마루의 경기를 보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자, 결승전에 올라온 시카마루와 순신의 사스케 경기입니다. 정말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가운데, 자, 맵은 랜덤으로 가도록 할게요. 압류사 맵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좁은 맵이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 좁은 맵에서는 서로 뒤가 없습니다. 자, 오이 써주는 순신, 뒤로 빠지는 시카마루 역시나 영리합니다. 자, 서로 차크라 대시, 평타 때려준 순신의 사스케. 자, 하지만 시카마루는 미즈카게와는 달리 근접전도 뛰어나거든요. 자, 뒤로 빠지는 시카마루. 자, 하지만 네, 순신의 사스케도 뒤로 빠지다가 오히려 당하는 모습이고요. 자, 평타 때려주는 시카마루 좋습니다. 자, 평타 압박 좋죠? 자, 수리검 깔아두고, 자, 수리검 깔아놨기 때문에 섣불리 낙법을 쳐도 네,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자, 바꿔치기를 정확한 타이밍에 써줬어요, 순신이. 수리검 난사! 와, 데미지 많이 빨았죠? 네, 데미지 <laughs> 빨았죠는 약간 좀 이상한 표현인데, 네, 데미지 많이 뺐죠. 자, 평타 때려준 시카마루. 자, 순신의 사스케 공중평타 허치고요. 자, 반격기. 이동속도 하락 부적을 날려봤지만 통하지 않는 모습. 자, 평타 때려준 시카마루 좋습니다. 자, 순신의 사스케 바꿔치기 써야 되는데요. 자, 지금 안 쓰고 있고. 자, 저 지금 굉장히 정말 제가 뒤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초반에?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접전에서 서로 도망치지 않습니다. 자, 공중평타 때려준 시카마루. 와, 근접전에서 지금 순신의 사스케를 압도하고 있어요. 네, 지금 위에 돌고 있기 때문에, 와, 지금 네, 순신의 사스케 매우 당황스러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근접에서 순신. 자, 이쯤에서 오이 콤보가 나올 수밖에 없는 순신의 사스케거든요. 아, 역시나, 예, 평타를 때리다가 차크라를 모았을 때 차크라 게이지가 오이를 쓸 수 있는 양이 된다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이 오이 콤보는 정말, 예, 이 캐릭터의 마스코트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콤보가 아닐까 싶네요. 자, 어쨌든 오이 콤보를 때려줌으로써 체력을 역전하게 되었고, 자, 서로 뽀뽀. 자, 인술. 자, 네. 자, 각성 가는 시카마루.
자, 각성하고 차크라 대시. 자, 각성을 갔기 때문에 지금 각성 간 만큼 큰 데미지를 뽑아줘야 되는데, 자, 이렇다 할 데미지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사스케가 잘 버텨내고 있죠. 자, 바꿔치기 써주면서, 자, 각성 거의 끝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데미지를 별로 입히지 못하고 있는 순신의 사스케, 아니 시카마루입니다. 자, 평타 때려줄 시카마루. 아, 벌써 각성 풀렸고, 자, 이렇게 되면 너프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독이에요, 각성을 갔던 것이. 자, 차크라 대시, 순신의 사스케 평타 콤보, 공중평타까지. 하지만 공중전에서 시카마루 밀리지 않습니다. 뒤로 빠져주는 시카마루. 서로 체력 비슷. 남은 시간 7초. 자, 7초, 6초 남은 상황에서 시카마루의 바꿔치기가 없고 슬라이딩으로 추가 데미지. 자, 수리검 난사. 아, 그로 인해서 순신의 사스케가 네, 공중평타 때려줬어요. 그로 인해서 못 때릴 거라고 예상했는데, 와, 수리검이 터지기 직전에 평타를 때려주면서 순신의 사스케가 시카마루에게 1세트를 따내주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상할 수 없는 그런 경기력이었어요. 예, 분명히 서로 도망친 경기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0초까지 갔다는 것은 공방의 심리가 서로 엄청났다는 거거든요. 박빙의 승부를 이뤘다는 게 시간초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스킥어택 써주는 시카마루. 자, 여기서 기본 평타 계속 들어가면 오이 콤보까지 들어가죠. 이건 뭐 확정이에요. 아, 시카마루 초반에 너무 큰 거 맞았습니다. 자, 순신 오이 콤보에서 자, 체력 많이 빼주고. 자, 그렇지만 순신 차크라가 얼마 없어요. 차크라 량으로만 봤을 때는 시카마루가 지금 여기서 운영만 잘해준다면, 자, 체력 역전은 손쉬운 일이겠죠? 자, 평타 때려주는 시카마루. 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차크라를 소모해주면서 평타를 때려주면 이렇게 체력을 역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뒤로 빠져주는 시카마루. 계속 뒤로 빠지는데요. 이번엔 원거리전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와, 방금 대단하네요. 순신으로 평타를 때릴 거 예상하고 바로 카운터 썼지만 오이 콤보! <laughs> 아니, 순신. 와, 웃긴 건 뭐냐면 이 오이 콤보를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습니다. 네. 자, 대단하네요, 진짜. 자, 순신의 사스케에게는 틈을 보여서는 안 돼요. 정확하게 캐치해버리기 때문에. 자, 시카마루 그걸 알고 있겠죠? 자, 알고 있는 거 맞나요? 네, 계속 맞고 있는 모습. 인술! 자, 인술 데미지 강력하고요. 자, 옆에 코코볼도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시카마루. 굉장히 아이템을 잘 이용한 플레이였고.
자, 수리검 난사. 네, 수리검 난사로 바꿔치기 많이 뺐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체력은 비슷하지만, 자, 반격기 수리검 날려주는 거 피하고 뒤로 빠지는 시카마루. 자, 원거리전. 네. 아, 순신의 사스케 원거리전으로 시카마루가 나온다면은 조금 힘듭니다. 좁은 맵이지만 그래도 저렇게까지 도망가면은 힘들긴 하거든요. 자, 시카마루 그새 파해법을 찾은 것 같고, 자, 지금 순신의 사스케가 차크라량이 많기 때문에 한번 평타 따이면 위험합니다. 스틱 어택 콤보 좋고요. 수리검 깔아두는 시카마루. 아, 그렇죠. 예, 수리검 깔아놨기 때문에 큰 데미지 입지 않았고요. 자, 수리검 난사. 아, 인술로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마무리. 와, 방금은 인술을 맞추면서 튀어나오는 코코볼에 추가 데미지를 또 입었어요. 예. 한마디로 인술 맞고 코코볼을 바닥 데미지로 맞았기 때문에 패배한 순신의 사스케의 모습이었고요. 자, 마지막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해설이 횡설수설한데 그 이유가 이 둘의 싸움이 너무 너무 헷갈리는 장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 오이 콤보 미쳤어요. 계속 때려요. 아, 그냥 시작하면은 오이 콤보는 기본입니다 지금. 자, 하지만 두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차크라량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차크라를 채워준다면 모를까, 안 채우면 다시 한번 시카마루의 턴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차크라 채워주는 순신. 자, 평타. 네, 스틱 어택 콤보 잘 때려줬어요. 수리검 날려주는 시카마루. 자, 제가 말씀드렸죠. 네, 차크라량이 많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다고. 지금 보세요. 네, 벌써 체력 역전했습니다. 자, 평타를 카운터 어택 쳐주는 순신의 사스케. 자, 벽에 몰린 시카마루. 그렇죠. 계속 도망갑니다. 자, 지금 근접전으로 힘들다는 걸 이미 깨달았고, 또한 원거리전으로 많이 이득을 챙겼기 때문에 시카마루는 원거리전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영리한 모드 캐릭터이기 때문에. 와, 인술 데미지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네, 좋습니다. 자, 순신 걸어오는 모습, 차크라 채우고요. 차크라를 많이 채운 순신의 사스케는 정말 위협적입니다. 자, 차크라 대시로 물어뜯으러 갈 거예요. 오이 콤보 쓰러 갈 겁니다. 지금 오이 콤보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자, 방금 나오지 않았지만, 자, 시카마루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차크라 대시 한 번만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자, 아, 지금 차크라 대시 이러면 오이 콤보 나올 확률이 90%예요.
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차크라량이 많이 채워진 순신의 사스케는 위협적이라고. 아, 오이 콤보로 체력 역전해주는 순신의 사스케. 자, 지금 각성기, 오이! 오! 옆으로 무빙해서 피해주는 순신. 아, 피지컬 미쳤습니다. 자, 시카마루 당황스럽죠? 통하지 않고 있어요, 자신의 기술들이. 아, 오이 있으면 피하고, 원거리에서 수리검 쓰는데 그것도 잘 안 맞고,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자, 하지만 바꿔치기 다 빼고 시카마루, 어떻게 타겟책을 찾아낸 모습입니다. 자, 체력 순식간에 역전해주면서, 자, 굉장히 유리한 상황. 바꿔치기도 많고, 자, 차크라도 많고, 시간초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순신의 사스케 위험한데요. 이대로 결승전에서 패배하나요? 하지만 지금 순신의 사스케, 아, 시카마루. 아, 방금 순신의 사스케 차크라량이 지금 보시면 꽉 차 있어요. 거의 꽉 차 있기 때문에 방금 차크라 대시가 들어갔다면 분명히 경기의 내용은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시카마루가 대시가 올 틈을 주지 않으면서 마지막에 굉장히 잘 끊어줬기 때문에 결승전에서 우승을 하게 된 게 아닐까 싶고요. 자, 이렇게 시카마루가 결승전에서 우승을 챙기면서 제3회 모드 CPU 토너먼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